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어우, 누구 오신다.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우주센터에 지금 제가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네.
우선 그 나로센터가 뭐 하는 곳인가를 먼저 아셔야 되겠죠.
네네, 설명을, 네, 예.
뭐 나로센터라는 건 뭐 이름 그대로 전남 고흥군 외나로도에 자리 잡고 있는 우리나라 유일의 발사장이죠.
네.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발사에 필요한 시설들이 다 들어와 있다.
발사장. 아.
그 발사를 하게 되면 이 발사체가 날아가면 이게 그 폭발의 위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주변에 사람이 살고 있거나 외국의 영토가 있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아.
아.
그러면 이제 고흥군이 그 남쪽으로 발사할 수 있는 발사 각도가 제일 많이 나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아, 발사 각도 이런 것들 다 고려해서.
네네. 네. 네네. 일단 하나씩 받아주시면 좋겠네요.
예.
네.
아, 자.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등급의 보안 등급을 가진 출입증을 발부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야. 아, 야. 야, 우리가 언제 살면서 언제 흰 가운 입어보겠니?
어, 잠깐만.
대박이다.
여기 써 있는 게 다 달라.
아, 예, 오늘의 직책이 되겠습니다.
어?
아, 직책을
오!
저 인턴인데요? 인턴이에요.
어, 나 인턴이야.
저 책임 연구원.
책임 연구원.
아니, 저를 저 본부장을 주셨네요.
어?
예,
어.
본부장 많이 높은가요?
아, 제일 똑똑하신 분으로 보여.
어? 어?
아, 예.
잠깐만. 인턴 그러면 인턴 굴려도 되나요?
아, 그 갑질하면 안 되죠.
아, 갑질이라고 하니까 아니, 아니 내가 내가 갑질이라는 단어가 아니, 내 우리
되게 어. 안 돼. 나왔어 지금.
노동청에 신고할
프로그램에서 인턴이니까.
아니, 안 되지.
마음을 못 뺏게 먹으면 안 돼.
자, 따라오세요. 자, 자, 가시죠.
따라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자, 좋았어.
지금 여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곳은요.
예.
그 일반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구경하는 곳이 아닙니다.
헐리우드 같다.
야, 여기 약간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아.
네. 마블에 나올 것 같아.
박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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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연예인분들이 여기 어쩌게 오셨어요?
아, 진짜 이렇게 등장하신다고요? 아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 아무나 들어오시는 데가 아닌데.
아니, 근데 진짜 등장이
소개를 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명, 명함, 명함, 명함.
아,
예.
일단
항공우주연구원 오승엽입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네네.
그 명함 보면 좀 특이하시죠?
예, 예.
예, 지금 여기 막 뭐
발사체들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발사체들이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그러면은 직접 다 하셨던 것들.
제가 만지고 만들고 쏘아 올렸던.
와.
밑에 뭐 케이에스알 원부터 원, 투, 쓰리 고체부터 작년에 쏘아 올렸던 우리 누리호까지.
누리호까지.
네.
어, 그러면은 처음 쏘아올렸던 거 몇 년도부터 쏘아올리신 거예요?
처음 발사는 구십삼 년입니다. 케이에스알 예, 삼십육 년 됐죠.
구십삼 년부터 지금 이거 다 하신 거예요? 와, 대박이다.
예.
삼, 이, 일, 발사!
저희가 손수 제작한 이 단 기관이 작동이 되어 과학기술 위성을 원하는 궤도에 올리는 역할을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독자적으로 우리 손으로 만든 로켓으로 위성을 발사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이 차 발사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아니, 아, 삼십몇 년 하셨는데 엄청 동안이시네요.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로 진짜로.
저희 오늘 어, 어디 보러 가나요?
어디 가나요?
좀 전에 나왔던 여기가 이제 보관동이라고 해서 예, 실제 그 발사 전에 모든 기능 시험을 하는 하드웨어가 여기에 있습니다.
보관동. 아. 가까이 오니까 문이 더 크네.
어, 진짜 크다.
아, 대단하다. 이 건물들이 엄청 크네.
어, 어, 저, 저, 깜짝이야. 아,
이 친구도 내가 놀랄 줄 알았다고.
우와!
우와, 대박!
야, 되게
태극기 있어, 태극기!
야, 이거 진짜 이거 실제.
와, 나 봤어.
지금 보시는 게 실제 날아가는 그 누리호하고 똑같이 만든 겁니다.
아, 똑같이 만든 거.
누리호 사업을 하기 위한 과제는 사실 이천십 년에 시작을 해서 저희가 이십삼 년에 끝냈기 때문에 십삼 년이 걸렸죠.
아.
예.
십삼 년 걸린 거예요?
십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탄생하기가?
야, 이거 만져도 되나요?
그 아무나 만지시는 건 아닌데 예, 특별히 제가 좀
아, 요거
아,
야, 요거 표면을 저희가 만져보겠습니다,
아무나.
나 이거 아, 아, 요런 표면이구나.
여러분.
어, 생각보다 깡깡 소리가 안 나.
되게 보들보들한데?
요거는 저희가 복합 재료라고 하는 예, 복합 재료로 만드는 소위 위성을 보호하고 있는 보호 덮개입니다.
예. 아, 이거 되게 보들보들하다.
어, 어, 되게 보들보들해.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실제로 날릴 수 있다는 거였잖아요.
어, 이런 소리 나.
아니, 근데 저는 이거 나, 저는 이거 완전 쇠똥인 줄 알았는데.
어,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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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바위 위에 얇게 이끼 낀 느낌.
정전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날아가면서 안에 있는 탑재 전자 센서에 영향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특수 페인트입니다.
특수 페인트가 흰색이 있구나.
아. 이거 되게 독특해요. 어쨌든 살면서, 살면서.
한 번도 못 느껴본 촉감이에요. 이게 뭐지?
사실은 지금 이게 얼마 정도 들어 보이세요?
그래요, 이거 궁금해요. 이거 얼마예요?
요거 하나가 거의 한 팔백에서 구백억
하나 만드는데.
어?
정도 됩니다.
팔백억, 구백억? 팔백억, 구백억? 이거 하나 만드는데? 이 모든
저거, 저거 다 스폰서인가요?
어, 잠깐만, 이거 뭐예요?
저 앞으로 가고 싶어요.
저게 사실은
어, 야, 이거 그렇네.
어유,
이게 사실은 저희가 누리호를 개발할 때 저희 항공우주연구원의 연구원들끼리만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국내에 그 관련된 분야의 업체들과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죠. 투자가 필요해.
아.
그게 전체적으로는 한 삼백여 개 업체가 되는데 저거 하나 붙이기 위해서 최소한 십억 이상의 계약고.
네네.
이거 하나에?
지금 이게 또 의미가 있는 게요. 예, 예. 그 발사 직전까지는 하얗게 가려져서 글씨가 안 보이다가 한 개 떨어지면서 글씨가 나타납니다.
날아가면서 하얀 게 뚝뚝뚝뚝 떨어지잖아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진짜 이 누리호의 기술은 저희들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칠십오 톤 엔진이 저 뒤에 가면은 네 개가 있습니다.
칠십오 톤.
그 일 단에 칠십오 톤 네 개가 합쳐져서 삼백 톤을 내야 이 사십칠 점 이 미터에 이백 톤의 무게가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 중요해.
어, 너무 재밌.
이 추진체가 되게 중요, 중요하거든.
아.
요게 이제 말씀드린 예, 칠십오 톤.
야! 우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물이 나와요?
우와! 야, 씨, 여기 무서워 좀 약간. 우와.
보시면은 밑에가 시커멓죠.
왜 이렇게 시커매요? 예.
왜냐하면은 저희가 지상에서 충분한 실험을 하기 위해서 그 연소 시험, 소위 불을 붙여서 해서 한 모델입니다.
네네. 하, 해, 직접 이거 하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손을 좀 보면 날아갈 수 있는 기능을. 예. 그 요게
아.
트랜스포머
오, 사, 삼, 이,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저희가 뭐 어떻게 좀 앉아서 저 들어볼까요?
아, 그러니까 궁금한 거 많지, 재밌지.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자, 일단 저희가 일단 굉장히 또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해봤는데요. 일단 저희가 궁금한 게 저희 이제 쏘아 올렸잖아요.
아유.
그거 올라가면 그 어디에 있나요?
지금 작년 유월 이십일일 날 쏘아올린 이 차 발사에서 쏘아올린 이 검증위성은 현재 저희 지구 궤도 칠백 킬로미터에서 돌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지금 돌고 있나요?
아, 돌고 있어요?
그거는 언제까지 도는 거예요? 수, 수명이?
지금 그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되면 공기가 없기 때문에 거의 한 이삼백 년 이상 돕니다.
네. 아!
그래서 그동안에 예, 연료
아, 연료 없이 그냥 도는 거예요?
그걸 따라서.
산화제가 없이 이 누리호가 초속 칠 점 오 킬로미터로 쏴줬잖아요.
누가 운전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럼 중력이 없- 그러니까 그 속도에서 지구 궤도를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인공위성이 하는 일이 뭐예요?
지금 올 오월에 저희가 예정돼 있는 삼 차 발사에서는 실용위성이라고 해서 예, 지구를 탐사하는, 우리나라를 탐사할 수 있는 그런 센서들을 싣고
어, 실제로?
이번에 쏘아 올릴 거.
이번 거.
이 나로우주센터 우리나라 땅에서 우리 발사체를 갖고 우리 위성을 쏘아 올린다는 진짜 어떻게 보면 우주 독립국이 된다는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주 독립국이 되는 순간, 와.
아, 근데 이게 어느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 게 자기 스스로 우리나라 독자적으로 쏘아 올린 나라가 몇 개국 정도 돼요?
대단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희가 누리호 성공으로 인해서 소위 일곱 개 나라에 들어, 일곱 개 나라에 들어갔다라고 칠 대 강국
말이 되질 않네.
말씀드릴 수가 있고 거기에
그 많은 나라 중에
전 세계에서.
Soulagement, bonheur pour nos clients.
KoreaSat five satellite into geosynchronous.
저희들이 초창기에는 독자적인 기술이 없어서 러시아와 기술 협력을 통해서 이제 그 나로라는 발사체를 쏘았는데, 러시아에서 저희들이 이제 파견으로 분야별로 이제 같이 업무도 하고 네. 설계도 하고 하는 과정에 소위 너무 많은 서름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실력이 없기 때문에 소위 그 무시를 한다거나 또 기술을 하나라도 저희들이 얻기 위해서 그 혹시라도 러시아 애들이 남기고 간 서류나 아니면 이런 또 기술 문서가 있지 않나 해서 쓰레기통 같은 것도 뒤지고 저희들이 그렇게 하면서 하나라도 좀 더 얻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는데, 처음에 저희가 기술 협의를 하러 갔을 때 완전히 무시하고 면박을 주고 또는 어떤 때는 진짜 모멸감을 느낄 정도의 어떤 그런 과정들이 그 회의 과정이나 아니면 협의 과정에서 많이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그 자기들이 알고 있는 그런 노하우를 쉽게 주지 않고 그다음에 쉽게 가르쳐 주지도 않으려고 해서 저희들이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오기가 생겼습니다. 진짜 우리가 어떻게든 성공을 해서 보란 듯이 저희가 꼭 독자적인 우주 발사체를 개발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했고요.
근데 그런 노력들을 하면서 실제 얻었던 정보도 있었나요?
어, 솔직히 있습니다.
있어요?
아, 진짜요?
쓰레기통에서 얻은 게 있나요, 정말로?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그 얻는다라는 것이 뭐 직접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진짜로요?
그렇죠.
저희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는지 틀린지 참고할 수 있는 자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아, 실제적인 작업을 한 거니까.
네네. 그리고
진짜 맨발로 뛰어들어가셨네.
이야.
이게 성공했을 때 기분이 어떠신가요, 정말?
저희가 이 누리호 같은 경우 십육 분 정도의 비행을 합니다. 그럼 저희가 발사 카운트를 해서 이제 실제 임무 성공 그렇게 외칠 때까지 한 십육 분 정도 되는데 십육 분이 진짜 무지 떨리고 긴장을 놓칠 수가 없고 마지막에 이제 성공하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은 진짜 그 개발 과정에서 저희가 힘들었던 과정 이런 것들이 진짜 주마등처럼 흘러가고.
네.
오, 사, 삼, 이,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딱 이륙하는 순간 사실은 저희들 손을 떠난 거거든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보면 진짜 두 손 모아서 저희들이 그 노력한 결과가 좋게 나오길 간절한 마음을 갖고 십육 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위성을 보호하는 덮개 부분인 페어링 분리, 고도 이백칠십삼 킬로미터에서 이 단 로켓 분리까지 누리호는 정해진 비행 계획을 차질 없이 수행했습니다. 성능 검증 위성과 위성 모사체도 목표 궤도에 정확히 올려놨습니다. 오늘 성공으로 무게 일 톤 이상 실용 위성을 스스로 발사할 수 있는 세계 일곱 번째 우주 강국 대열에 대한민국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박사님한테 이 일이 가진 어떤 이 의미는 혹시 뭔가요?
궁금하다.
네.
뭐 일생이었다. 뭐, 예, 예.
일생.
근데 진짜 일생 시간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좀 더 경쟁력 있는 발사체를 개발해서 우리나라의 하여튼 그 우주 선진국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이제 여기에 가서는 정말 여러분들 더 더 더 더 조심해야 돼요.
아, 어디로?
자, 이번에는 바로 조립동입니다.
아, 아까 얘기했던
이 호 발사 성공시키고 이제 실제 쓰는 거.
그렇지.
대박이다. 이거 대박 아니에요? 너무 신기해.
아, 지금 실제 일하시는
와, 저기서 막 회의하고 있구만.
와. 야, 진짜 직접
여기 아래 붙어봐.
부장!
아니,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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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아, 여기, 여기, 아. 야, 그러면 이제 저 올라오시는 거 아니야, 지금? 어휴! 어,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 안녕하십니까. 예, 소개를 한번 좀.
그 누리호 총조립을 담당, 담당하고 있는 원유진 책임연구원입니다.
와, 책임연구원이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여기는 발사체 종합조립동이라 그래서 네, 일 단, 이 단, 삼 단에 각각 조립하고요.
종합조립.
전체를 합치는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네, 한 두 달 걸립니다.
이야, 합치는 데만 지금 청정실이라고 아까 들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냥 쉽게 생각할 때는 뭔 로켓을 만드는데 보통 의료 행위를 할 때 뭐 그럴 수 있지만 도대체 어느 정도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까지 청정실을
신발도 그러고 다 이렇게 써 있길래.
맞아요. 그렇죠. 이제 보통 저희가 제전복이라 그래서요.
네네네.
방진 역할도 하고 정전기를 갖다가 정전기를 생기지 않게.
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에 로켓을 조립하면 작은 화약류부터 큰 것까지 다 부착을 하게 되는데 그런 거 작업을 할 때 특히 겨울이나 이런 데 정전기 같은 경우가 있으면 사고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전기 버티게 되면 산화제 연료 같은 게 어마어마하게 실려 있는데 그게 이제 폭발, 참사로 발생될 수 있어요.
야, 이- 얘가, 얘가 엄청 예민한 애구나.
예민하죠. 인간이 만든 기계 중에 가장 복잡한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
아.
후배 연구원 계시는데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저, 저, 저. 야.
네, 공 박사님 올라오시죠? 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반갑네.
아이고, 오랜만에
아이고, 아이고, 처음 뵙겠는데.
나로 때 페어링. 페어링 분리 실패했는데 일 차 발사 때 페어링 개발 담당자셨고요.
예.
굉장히 많이 하셨고.
예, 진짜.
아니, 소개를
그 얘기를 너무 해맑게.
나로가 페어링 때문에 실패했는데 페어링 담당하는 분이 아니 이걸 너무
아니, 아니 선배님이신데.
아니, 정확히 기억납니다. 이천구 년 팔월 이십오일.
팔월 이십오일.
어, 이 페어링이 위성을 보호하는 덮개예요.
예.
위성을 이제 날아갈 때 하중을 또 보호하고 열도 받으니까 열로부터 보호하고 날아가다가 이제 보호할 필요가 없을 때 이렇게 두 개가 분리돼서 위성을 궤도에 투입해야 되는데 그때 한쪽만 분리됐어요.
아. 그렇죠.
그럼 이래가지고 막 날아가다가 결국 이러면 무거워서 속력이 모자라서 위성을 궤도 투입 못했어요.
그렇지.
나로호의 과학기술 위성이 궤도에 오르지 못한 건 보호덮개 한쪽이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공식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때 갑자기 이제 전화가 와요. 저도, 저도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 통제실로 불려서 갔죠. 화면을 보래. 뭐가 한쪽이 매달려 있는 거예요. 아, 이게.
페어링만 빼고는 발사 과정의 대부분이 정상대로 진행된 셈입니다.
삼 년 반 동안은 거의 혼자 죽어 지내듯 매일 기도하며 악몽도 꾸고 뭐 약도 먹고 <laughs> 뭐 말할 게 아니에요.
나로 실패하고 나서 페어링 그 분리 시험을 지상에서 한 열 번 했습니다. 아니, 우리 다시 할 수 있다. 이를 악물고 했던 기억이 나고 또 참고 기다렸던 기억도 납니다. 이거 안 되면은, 아, 안 되면은 내 죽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다음 해 이천십 년 한 번 더 시도를 했는데 이때는 페어링 분리까지 가지 못하고 일 단에서 폭발하는 바람에 아마 뉴스에 나왔어요.
네. 아.
나로호가 두 번째 발사에도 실패했습니다.
갑자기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반짝하고 섬광을 발사합니다.
페어링 분리까지도 가지 못한 채 추락이라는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그럼 이거를 보려면 이제 마지막 삼, 세 번, 세 번째.
그렇지.
이거 마지막에 우리가 가진 발사체도 그때 마지막 한 개밖에 없었고, 이거 페어링 분리도 못하고 끝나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아이고야. 어, 그렇지. 확인해야 돼요.
마지막 한 발인데 그날 마침 딱 분리되고 위성 투입하고.
예. 박수요!
아, 근데 진짜 제가
대한민국의 첫 우주 발사체 나로호가 세 번째 도전 끝에 성공적으로 발사됐습니다.
나로 과학위성이 오늘 새벽 일, 이 차 교신에 모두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웃으시면서 얘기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요, 그때는 뭐 예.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 한 십 년, 이십 년 일한 것을 이십 분 안에 내가 평가받는 거예요. 또 평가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만든 페어링 같은 경우는 끝까지 가야 평가를 받는 거고, 이걸 평가받는 게 발사 전에는 그러니까 엄청 긴장하고, 그래. 평가받는 게 참.
아, 왜 이렇게 이런 직업을 갖다가 선택해갖고 일 년 만에 심판을 받는 거야. 우리끼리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성공이냐 실패냐를 갖고 심판을 받는 거니까. 근데 나로를 통해서 여러 번 실패를 했고, 그걸 갖다가 어, 다시 그 원인을 찾고 그런 과정들을 다 겪고 나니 지금은 그래도 많은 부분들이 해결이 돼가지고 누리호라는 그 발사체를 저희가 이제 다 만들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실패가 정말 어떻게 보면 과정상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그 과정을 직접 막 맞닥뜨리는 연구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순간이죠.